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Shure MV7 마이크의 펌웨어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펌웨어를 설치하면 마이크에 있는 LED 게이지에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펌웨어 설치 가능 유무 확인한 후 펌웨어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펌웨어를 통해 새롭게 추가된 LED 동작 기능 두 가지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된 LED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버전도 확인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urePlus MOTIV desktop 소프트웨어를 실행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유무를 체크하기 위해서 우측 상단에 점점점 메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MOTIV 정보 메뉴를 클릭합니다. 펌웨어 항목에 현재 펌웨어 버전이 일 점 영 점 십 버전임을 알 수 있고 녹색 점으로 새로운 버전이 있어서 업데이트 가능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사용할 수 있음 클릭합니다. 사용 가능한 버전 항목에 패키지 없음을 클릭해서 현재 최신 버전 일 점 이 점 십이 항목을 선택합니다. 장치로 보내기 클릭합니다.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슈어 마이크가 최신 버전의 펌웨어로 동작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펌웨어를 통해 추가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MOTIV 소프트웨어도 최신 버전을 사용해야 합니다. 현재 MOTIV 소프트웨어 버전이 일 점 일 점 영 점 십 버전 이상이 아니라면 펌웨어를 통해 추가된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없으므로 소프트웨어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시기 바랍니다. 실행된 소프트웨어를 확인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점점점 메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MOTIV 정보 메뉴를 클릭합니다. 영상 제작 시점의 최신 버전입니다. 해당 버전 이상이라면 추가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MOTIV 소프트웨어가 최신 버전이 아니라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이전 영상 참고해서 업데이트 하시기 바랍니다. 최신의 MOTIV 소프트웨어 설치와 펌웨어 업데이트를 완료한 후 MOTIV 소프트웨어를 실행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엘이디 기능 항목 두 가지가 추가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설정 메뉴를 통해서 마이크 엘이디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미터를 활성화하면 소리의 크기에 따라 마이크에 있는 엘이디 표시등이 움직이면서 소리의 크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간 모드가 켜져 있으면 마이크 엘이디 게이지의 밝기가 약하게 변경됩니다. 새로 추가된 기능을 통해서 마이크가 잘 동작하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새로 추가된 라이브 미터는 마음에 쏙 드네요. 오늘은 슈어 마이크의 펌웨어를 업데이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